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주의 은혜를 나누며 예수님을 따라 사랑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이 다음에
이 다음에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 뭐라 말할까? 그때는 부끄러움 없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아름다운 마음들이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주를 나누며 예수님을 따라 사랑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사랑해. 이 다음에
그 다음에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 뭐라 말할까? 그때는 부끄러움 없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을 주께서 주 소망이 되시리라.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을 주께서 제 소망이 되시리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주의 길을 살아가는 동안에
주의 길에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에 의지할 수 없으니 겸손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당신 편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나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사흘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을 오르시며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계시다가 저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나는 성령을 믿으며 성령의 교제와 죄를 용서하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추석 연휴 가운데도 또 이렇게 주일을 맞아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친구들 예배 드립니다. 하나님 지난 한 주간도 정말 하나님 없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아왔던 그 모든 죄악들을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정말 진심으로 드리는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특별히 목사님 말씀 전하실 때 능력으로 함께 하셔서 정말 말씀 한 말씀 한 말씀이 정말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리게 하시고 정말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그런 마음들이 더 풍성하게 충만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특별히 또 이렇게 슬픔으로 고통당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 가정 가정 한 명 한 명 찾아가셔서 정말 우리들이 할 수 없는 위로까지 정말 하나님께서 위로하여 주시고 마음의 그 상처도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 마음을 다하여 드리는 이 헌금에 하나님 은혜를 더하셔서 정말 이 헌금에 사용되어지는 모든 곳에 정말 하나님 이름이 높아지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이야기는 고린도 교회에서 일어난 이야기입니다. 우리 친구들 고린도 교회 그 생각나요? 고린도라는 그 도시, 우리가 바울의 그 전도 여행을 할 때 바울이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여러 지역들을 돌아다녔는데 그 중에 바울의 두 번째 전도 여행할 때, 바울이 두 번째 전도 여행할 때 아테네 밑에 있는 그 도시가 고린도라는 그 도시의 이름인데, 그곳에서 그 바울이 방문했을 때 고린도의 지역에 바울이 약 한 1년 6개월 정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1년 6개월 정도 고린도 교회에 있으면서 말씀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에 대해서 전파를 하니까 바울이 있을 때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몰려와서 교회가 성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바울이 이곳에만 있을 수가 없잖아요. 바울이 고린도에만 있을 수가 없었기 때문에 에베소 지역도 가야 되고 또 다른 소아시아 지역들도 다녀야 했기 때문에, 그래서 바울이 여기 한 군데만 있을 수가 없었기 때문에 바울이 없는 동안 그 여기 고린도 교회에 문제가 발생을 했습니다. 어떤 문제가 발생을 했냐면은, 우리 친구들, 네, 아볼로라고 우리 친구들 그 기억나요? 아볼로? 아볼로가 바울이 전도 여행을 할 때 그 고린도 그 지역을 갔을 때 바울의 직업이 뭐라고 했죠? 바울의 직업?
지호. 어떤 거를, 네, 맞습니다. 지호한테 우리 선물 하나 드릴게요. 네, 그 바울의 하는 일이 그 천막을 만들고 천막을 고치는 그런 일을 하는 그런 사람이었는데, 바울이 고린도에 있을 때 아굴라랑 브리스길라라고 하는 똑같은 자기의 똑같은 일을 하는 만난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를 같이 데리고 에베소라는 그 지역에 갔었는데, 바울이 에베소라는 그 지역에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만 남겨놓고 또 다시 바울은 다른 데 지역으로 복음을 전파하러 떠났을 때 바로 거기에서 아굴라와 브리스길라가 여기 나오는 아볼로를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아볼로라는 이 사람이 하나님은 알고 있었지만 예수님에 대해서는 조금밖에 알지 못해서 바울을 통해서 그 배움을 갖게 된 아굴라와 브리스길라가 이 아볼라한테 예수님에 대해서 많이 알려줬어요. 그래서 아볼라, <laughs> 예, 사람 이름이 아볼라예요. 그래서 이 아볼라도 이제 하나님의 그 말씀에 대해서도 많이 알게 됐고, 또 그 말씀과 배움을 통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된 그 이후로 아굴라와 브리스길라와 함께 다시 에베소를 떠나서 원래 자기의 고향인 고린도로 다시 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고린도 교회는 아볼라도 있고 아굴라랑 브리스길라도 있었기 때문에 이 고린도 교회는 바울이 없는 동안에도 많은 사람들이 교회로 몰려들기 시작했고, 그래서 교회는 점점 성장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오게 됐는데, 우리가 사람이 없어도 문제지만 교회 안에 사람들이 많이 모이면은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고린도 교회에도 문제가 발생을 했는데, 어떤 문제가 발생을 했냐면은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있을 때 바울이 말씀을 듣고 바울이 전하는 복음과 바울이 전하는 가르침을 받았던 사람들도 여기 고린도 교회에 있을 것이고, 그리고 바울이 없는 동안에는 이 아볼로라는 이 사람을 통해서 아볼로에게 복음의 말씀을 듣고 또한 이렇게 가르침을 받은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이 지역에는 베드로 알고 있죠. 베드로한테 가르침을 받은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여기 그 앞에 사진에는 아볼로파랑 바울파랑 이렇게 서로 대립하는 것처럼 보이고 있지만 성경 말씀에 보니까 아볼로파, 바울파, 베드로파, 그리고 그리스도파 이렇게 네 개의 그렇게 그 편으로 갈라져서 자기네 스승, 선생님이 더 이렇게 우월하다면서 이렇게 서로 하나가 되지 못하고 서로 이렇게 편가르기를 하면서 싸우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디가 이겼을까요? 아니야. 그래서 아직 한참 이렇게 그 서로 그 자기네 파가 더 이렇게 우월하고 아는 것도 많고 우리가 더 이렇게 월등하다고 이렇게 생각하면서 그래서 지금 이렇게 그 문제가 발생을 했으니까 아직도 해결이 안 되고 있었어요. 그래서 해결이 안 되고 있어서 바울 선생님이 힘들었겠죠. 그래서 바울 선생님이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지금 이렇게 계속 있다가는 고린도 교회에다가 어렵게 교회를 세워놨는데 이게 해결이 되지 않으면 결국에는 나중에 어떻게 될까요? 분열되게 되겠죠. 서로 이렇게 처음에 하나였던 고린도 교회가 바울 교회, 아볼로 교회, 베드로 교회, 그리스도 교회 이렇게 하면서 네 개로 지금 쪼개지게 될 그런 위기에 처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바울이 여기 직접 갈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바울도 너무 바빠. 너무 바빴기 때문에 다시 바울 선생님 여기 고린도로 갈 수가 없었기 때문에 이 고린도 교회에서 일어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편지를 적었는데 그 바로 적었던 편지가 오늘 읽었던 고린도 전서입니다. 그래서 바울 선생님이 어떻게 이거를 해결을 했냐면은 일단 그 바울 선생님은 어디 파를 지지를 했을까요? 바울파를 지지를 했을까요? 자신들을 믿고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그래서 바울 선생님은 어느 한쪽만을 지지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바울 <laughs> 한번 너네들의 생각을 물어보고 싶었어. 그래서 바울 선생님은 어느 한쪽만을 지지한 게 아니라 우리 모두가 서로 이렇게 갈라져서 싸우면 안 된다. 지금 누가 더 잘났고 누가 더 말씀에 권위가 있고 누가 더 힘이 세고 이런 거는 아무 소용이 없다. 우리가 여기 고린도 교회 혹은 우리 같은 여기 푸른숲 성산교회 여기 이 자리에 모인 거는 예수님을 향한 그 믿음 때문에 우리가 이곳에 모여 있는 거지, 바울 때문에 여기에 모여 있는 것도 아니고, 베드로 때문에 모여 있는 것도 아니고, 목사님 때문에 여기 있는 것도 아니고, 선생님들 때문에 여기 있는 것도 아니고, 오직 우리가 예수님을 향한 그 믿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 한 곳에 모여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서로 어디 파가 더 잘났고 말씀이 좋고 어떤 선생님이 더 이렇게 훌륭하고 이런 거를 싸우고 하고 이렇게 서로 이렇게 나눠지는 거는 정말로 무의미하다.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한 공동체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가 되어야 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예수님께서도 원하시는 것은 서로 이렇게 갈라지고 싸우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항상 하시던 말씀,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었던 것이 그 서로 하나가 되라는 그 말씀을 항상 하셨고, 그리고 또 내가 더 잘났거나 또 시기하고 질투하고 미워하고 이러는 것이 아니라 내가 더 조금 더 알고 있다고 할지라도 내가 그 사람들을 이해하고 양보하고 그런 마음이 있어야 하는 거고, 그리고 내가 좀 약간 부족하고 할지라도 이런 것을 다 내가 받아들이면서 우리 한 공동체 안에서 서로 싸우면 안 되고 편가르기를 해서는 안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함께 이 자리에 모인 게 추석 명절임에도 이 자리에 우리 와서 모인 이유가 우리가 서로 경쟁하기 위해서 이곳에 모인 게 아니잖아요. 그 4학년파, 5학년파, 6학년파 이렇게 서로 우리가 함께 모여서 경쟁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따가 말씀을 끝내고 아마 그 민속 우리가 명절 놀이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명절 놀이를 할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편을 이렇게 갈라서 하겠지만 그거를 만약에 딱지치기를 한다면은 딱지치기를 함으로써 우리 초등부가 하나가 되고 화합이 되기 위해서 하는 거지 어디 편이 이기고 승리하기 위해서 하는 거는 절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뭐 말씀 마치고 딱지치기를 하든 뭘 하든지 간에 우리가 그 서로 이기기 위해서 서로 이렇게 아니면 그 누군가를 비방하고 설득고 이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그 안에서 믿음으로 우리가 한 자리에 모였으니까 우리가 서로 하나가 되어야 한다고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 성민아, 뭐 어떻게 할 말 많으셨나고? 자, 우리가 추석 연휴에 우리가 지금 다 우리 친구들 뭐 어디 뭐 할머니 집도 갔다 온 친구들도 있고 뭐 멀리 가는 친구들도 있고 안 그런 친구들도 있을 것인데 우리가 우리 초등부 안에서도 마찬가지고 혹은 우리 누군가를 만나든 간에 그리고 그 친척들을 만나서 우리 한 가정 안에서도 누군가를 만나든지 간에 내가 더 잘나고 내가 더 조금 더 알고 있고 내가 조금 더 멋있고 이런 거를 잘난 척하고 뽐내는 것이 아니라 내가 조금 더 양보하고 배려하고 서로 이렇게 아끼고 사랑하면서 우리 믿는 믿음 안에서 오늘 바울 선생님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하는 말처럼 서로 이렇게 바울파, 아볼로파 이렇게 막 뻗은 아니거든 하면서 서로 싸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 예수님 안에서 서로가 함께 사랑하면서 교제하고 그 안에서 우리 나눌 수 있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